요한계시록은 이 세상의 마지막 큰 전쟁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쪽은 열 뿔이 달린 짐승이 있고 뒤에서 붉은 용이 힘과 권위를 심어주고 실어주고 있습니다. 다른 한쪽은 방금 죽임당한 것 같은 어린 양이 하나님 앞에 신실함과 진실함을 무기로 싸우고 있습니다. 당시 상황으로는 짐승은 거대한 로마 제국을 상징하는 것이고 죽임당한 어린 양은 예수와 그를 따르는 교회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거대한 짐승과 어린 양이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당연히 사자나 호랑이 같은 큰 짐승의 승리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짐승의 표를 받고 짐승에게 무릎 꿇고 입맞추며 짐승을 따랐습니다. 그런데 요한은 어린 양과 그 따르는 자들이 승리하고 마지막 왕좌에 앉아 세상을 통치하는 것을 본 것입니다. 요한에게는 다른 눈이 열려 세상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전혀 다른 광경을 본 것입니다. 세상의 통치는 거대한 짐승의 통치, 즉 힘의 통치입니다. 황제나 영웅과 같은 사람들이 세상의 문제를 풀어나갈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힘 있는 자의 통치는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지배하는 방식입니다. 힘의 통치 아래서는 강한 자와 약한 자, 있는 자와 없는 자, 지배자와 지배받는 자의 갈등과 대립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 안에서는 참된 행복이 있을 수 없습니다. 이것을 끝낼 수 있는 유일한 소망은 어린 양이 통치하는 사회입니다. 그 나라는 어린 양이 왕이 되고 어린 양 같은 성질이 영광을 받고 존귀하게 여김받는 나라입니다. 힘과 능력이 아니라 끌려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어린 양이 다스리는 나라가 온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나라가 가능하겠습니까? 어떻게 어린 양이 통치하는 사회가 인류의 이상일 수 있습니까? 이것은 세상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성경에서 보면 하나님이 이집트에서 이스라엘을 탈출하게 하실 때 어린 양을 사용했고 매일 제사에서 잡수시는 음식이 어린 양이었습니다. 또 모든 사람의 죄를 없이 하기 위해 어린 양을 사용하셨고 하나님의 비밀을 열고 그의 나라를 세우는 데에도 어린 양을 사용하셨습니다. 어린 양은 하나님이 땅 위에서 행하시는 모든 일에 동역자이고 배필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어린 양 같은 성질을 사용하셨습니다.
어린 양은 예수님의 특성을 묘사하는 대표적인 상징입니다. 이것은 모든 사람의 공통된 특성이기도 합니다. 강한 자나 약한 자나 하나님 앞에서는 어린 양입니다. 어린 양으로 상징되는 사람의 연약함이란 은혜가 흐르는 물길과도 같고 하나님이 자신을 나타내기 위하여 꼭 필요한 귀중한 특성입니다. 연약함은 다른 사람과 연합하게 만듭니다. 연약함은 다른 사람의 아픔을 공감하고 긍휼히 여기며 사람을 살리려는 마음을 가지게 합니다. 연약함은 체질적으로 순종할 수밖에 없도록 하는 특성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약한 자를 택하셔서 강한 자에게 없는 비밀스러운 축복을 허락해 하셨던 것입니다. 어린 양의 통치는 다른 사람에게 먹혀서 그 사람 속에서 자신이 나타나게 하는 통치입니다. 예수님은 나를 먹으라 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성품을 각 사람에게 양식으로 나누어 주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의 생명과 성품이 우리 인생의 내용으로 가득 채워질 때 사람들 속에서 예수 생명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의 나라, 예수 생명으로 가득 찬 나라, 예수께서 왕 노릇하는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의 약함을 무시하고 부끄럽게 여기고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어린 양을 통해서 나타나시고 어린 양이 왕이 되는 세계를 안다면 우리도 어린 양임을 자랑하게 될 것입니다. 어떤 일마다 자기 죽음을 내어놓는 사람이 얼마나 아름답고 영광스러우며 권세 있는지를 안다면 우리의 약함을 감사하게 될 것입니다. 어린 양의 나라에서는 자기를 내려놓은 자가 아름답고 다른 사람에게 양식이 되도록 자신을 내어주는 자가 영광스럽고 순종하는 자가 참으로 권세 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어린 양이 통치하는 세계에서만 사람으로 산다는 것이 참으로 만족이 되고 어떤 존재도 부럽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린 양을 통해 통치하는 나라, 이것을 지금 경험할 수 있는 곳이 바로 교회여야 합니다. 교회는 어린 양의 성질로 모든 것이 다스려지는 곳이어야 합니다. 교회가 세상과 같은 원리로 시작되고 같은 원리로 성장한다면 이름이 무엇이든지 그것은 세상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린 양 같은 성질을 가장 가치 있게 여기는 길을 간다면 꼭 무엇이 되지 않아도, 꼭 무엇을 가지지 않아도 사람이면 누구라도 행복을 누리며 사는 세상이 될 것입니다.
어린 양이 있는 교회는 천국을 누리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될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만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시면 우리도 그와 같이 될 것임을 압니다. 그때에 우리가 그를 참 모습대로 뵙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에게 이런 소망을 두는 사람은 누구나 그가 깨끗하신 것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할 것입니다. 전 성경은 한 목적을 향하여 있습니다. 하나님 약속의 마지막 열매는 말씀이 육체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사람이 중요한 이유는 창조하실 때 하나님이 지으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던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이 사람을 통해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늘에 계셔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내 옆에 있는 사람처럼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질 수 있는 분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만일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먹지 않고 생명나무 열매를 먹었다면 예수와 같은 사람이 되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타락 이후 다시 이 사람을 향해 가기 위해서 아브라함은 100세의 이삭을 얻어야 했습니다. 야곱은 130년 험악한 세월을 보내야 했습니다. 성경의 모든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한 사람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 사람을 알고 나면 성경에서 이 사람만 찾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를 찾지 않고 내가 되어야 할 그 사람을 찾는 것입니다. 이 사람을 모르고 성경을 보면 큰 숲에서 길을 잃는 것과 같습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에 있는 분이며 하나님 뜻대로 할 수 있는 분이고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는 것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 목표이어야 합니다. 그를 사모하고 그를 향해 가는 사람들을 성경에서 그리스도의 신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똑같아지는 것이 아니라 그의 신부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고 즐거워하고 기다리다 보니 그와 연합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가 죽을 때 함께 죽었고 그가 다시 사실 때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와 동등이 아니라 그와 연합으로 가는 것입니다. 남자에겐 여자가 필요하고 하나님에겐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리스도와 그의 신부는 그런 관계로 연합하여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신다고 약속했습니다. 구름을 타고 오신다는 말씀도 있고 천사들과 함께 오신다는 표현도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지금은 다 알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문자 그대로일지 상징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이 오심을 기다리는 사람은 가만히 하늘을 쳐다보며 기다릴 수 없습니다. 그를 기다리는 사람은 그에게로 달려갈 것입니다. 그를 향하여 자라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게 될 것입니다. 그가 우리에게 오시는 것과 우리가 그에게로 자라는 것은 실제로 같은 경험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우리가 그와 같은 사람이 되어야 그의 계신 그대로를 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도 그와 같은 사람이라야 그가 오셔도 그를 알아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오실 때까지, 주님이 내게 오실 때까지, 그와 내가 연합을 이룰 때까지, 그가 내 심비에 새겨질 때까지, 내게서 그의 향기가 날 때까지 그를 향하여 자라갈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사람의 소망입니다.